시즌은 끝났지만 전쟁은 지금부터다. 경기가 없는 오프 시즌임에도 불구하고 내년 시즌권을 확보하기 위해 할리우드 스타들이 자존심을 버리고 혈투를 벌이는 티켓 전쟁 상황이 벌어졌다는데. 2025년 12월 19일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모든 일정은 종료되었습니다. 선수들은 휴가를 떠났고 경기장은 고요해야 정상입니다. 하지만 지금 LAFC 구단 사무실은 창단 이래 최악의 업무 마비 사태를 겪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내년 2월 개막할 2026 시즌 연간 회원권 쟁탈전 때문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지난 하반기 단 3개월 동안 보여준 압도적인 퍼포먼스. 그것을 목격한 할리우드 스타들과 억만장자들이 내년 시즌에는 무조건 손흥민 경기를 지정석에서 봐야 한다며 눈에 불을 켜고 달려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할리우드의 제왕 톰 크루즈가 내년 시즌 스카이박스 최고급 관람석 구매를 문의했다가 구단 직원에게 구매 불가 통보를 받고 대기자 명단에 이름을 올리는 굴욕을 당했다는 것입니다. 경기가 없는 비수기마저 집어삼킨 손흥민 신드롬. 돈과 명예를 다 가진 스타들이 종이 한 장 티켓을 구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구르는 LA의 기막힌 상황, 지금 바로 전해드립니다. 사건은 오늘 오전 LAFC 티켓 판매 총괄 부서에서 벌어졌습니다. 직원의 전화를 받은 사람은 다름 아닌 톰 크루즈의 수석 매니저였습니다. 톰 크루즈는 내년 시즌 손흥민 선수의 전 경기를 직관하기 위해 연간 5억 원에 달하는 최고급 VIP 스위트룸 구매를 신청한 상태였습니다. 당연히 프리패스일 줄 알았던 톰 크루즈 측에게 돌아온 직원의 답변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크루즈 씨. 스위트룸은 이미 지난주에 전석 매진되었습니다. 현재 대기 순번은 107번입니다. 취소표가 나오면 연락드리겠습니다. 톰 크루즈가 직접 수화기를 뺏어들고 내가 누군지 모르나? 미션 임파서블의 톰 크루즈다. 웃돈을 더 주겠다고 호소했지만 구단 측의 입장은 단호했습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기 1번은 스필버그 감독님이고 2번은 비욘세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온 이후로 우리는 할리우드 계급장보다 입금 순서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다리십시오. 천하의 톰 크루즈가 돈을 싸들고 와도 대기표를 뽑아야 하는 상황. 미국 연예 매체 TMZ는 톰 크루즈의 자존심이 손흥민의 티켓 파워 앞에 산산조각 났다며 이 굴욕적인 사건을 대서특필했습니다. 또 다른 슈퍼스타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그는 뒤늦게 손흥민 열풍에 합류한 케이스입니다. 지난 시즌 후반기 손흥민의 경기를 몇 번 직관한 뒤 완전히 매료된 디카프리오는 내년엔 아예 경기장 옆에 텐트를 치겠다며 시즌권 확보 전쟁에 뛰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일반석 시즌권마저 오픈 1분 만에 매진된 상황. 디카프리오는 구단주와의 친분을 이용해 backdoor 뒷거래를 시도하려다 실패하자 이제는 기존 시즌권 보유자들에게 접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이런 글을 올리기까지 했습니다. 2026년 LAFC 시즌권 양도하실 분 찾습니다. 원하신다면 제 개인 소유의 요트 파티 초대권과 맞교환하겠습니다. 진심입니다. 할리우드 최고의 배우가 내년 시즌 손흥민을 보기 위해 팬들에게 구걸 을 하는 믿지 못할 광경. 현지 팬들은 오스카 트로피보다 손흥민 시즌권이 더 귀해졌다며 혀를 내두르고 있습니다. 비수기인 지금 할리우드 영화 제작사들은 내년 촬영 스케줄을 짜느라 분주해야 할 시기입니다. 하지만 손흥민 때문에 모든 계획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주연급 배우들이 계약서에 손흥민 경기 날은 촬영 제외라는 특약 조항을 넣어달라고 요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니버설 스튜디오의 한 고위 임원은 사석에서 이렇게 한탄했습니다. 미치겠습니다. 배우들이 대본은 안 보고 LAFC 2026년 경기 일정표만 보고 있어요. 손흥민 선수가 원정 경기를 가는 날에만 촬영하겠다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손흥민 때문에 내년 개봉 영화들이 다 밀리게 생겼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지금 휴가를 즐기고 있지만 그의 존재감만으로 할리우드라는 거대한 산업 시스템이 흔들리고 있는 것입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 2026년 LAFC 시즌권은 단순한 입장권이 아니라 최고의 투자 상품이 되었습니다. 월스트리트의 펀드 매니저들 사이에서는 지금 금을 팔고 손흥민 시즌권을 사라는 말이 돌고 있습니다. 정가 200만원짜리 시즌권이 현재 암시장 resale 사이트에서 50배가 넘는 1억 원에 거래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부 팬들은 손흥민 시즌권 2장만 있으면 1년 동안 일 안 해도 된다며 시즌권 확보를 로또 당첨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구단 사무국은 불법 거래를 막겠다고 경고했지만 톰 크루즈도 못 구하는 표를 내가 가지고 있다는 우월감 때문에 매물은 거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보통 시즌이 끝나면 팬들의 관심도 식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다릅니다. 그가 잠시 자리를 비운 사이 그 빈자리를 차지하기 위한 경쟁은 더욱 치열해졌습니다. 톰 크루즈를 대기시키고 디카프리오를 애타게 만들고 할리우드 스케줄을 바꿔버리는 남자. 2026년 손흥민 선수가 다시 그라운드에 서는 순간 LA는 어떤 광란의 도가니가 될까요? 오프시즌마저 지배해버린 캡틴 손흥민의 위엄. 내년 시즌 전 세계가 놀랄 역대급 신드롬을 예고하는 전주곡이 지금 LA에서 울려 퍼지고 있습니다. 쉬는 기간에도 세계를 들썩이게 만드는 슈퍼스타 손흥민 선수를 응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힘차게 눌러주세요. 유럽 축구의 시계가 다시 빠르게 돌아가기 시작했습니다. 2025년도 시즌 챔피언스리그 리그 페이즈 6라운드 토트넘 홋스퍼와 슬라비아 프라하의 중요한 일전을 앞둔 북런던. 하지만 전 세계 축구 팬들의 이목은 경기 승패보다 경기 시작 전 열린 역사적인 사건에 쏠렸습니다.
바로 잠시 팀을 떠나 미국 MLS로 향했던 영원한 캡틴 손흥민의 귀환과 구단 역사상 최초의 공식 헌정식 때문이었습니다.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가득 메운 6만 2천 명의 관중이 일제히 기립해 Nice one Sonny를 불렀고 손흥민 선수가 눈물을 훔치는 장면은 위성을 타고 전 세계로 송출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구 반대편, 현재 시즌이 끝나고 휴식기 오프 시즌을 보내고 있는 미국 로스앤젤레스에서도 이 장면을 숨죽여 지켜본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 시즌 MLS 득점왕이자 다가올 새 시즌 손흥민과 함께 LAFC의 공격을 이끌 파트너 데니스 부앙가입니다. LAFC의 프리시즌 소집을 앞두고 현지 매체와 인터뷰를 가진 데니스 부앙가. 기자가 런던에서 열린 손흥민의 헌정식을 보았느냐라고 묻자 평소 자신감 넘치고 유쾌하던 부앙가의 표정이 순식간에 진지하게 변했습니다. 그는 잠시 침묵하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충격적인 소감을 털어놓았습니다. 네, 라이브로 봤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저는 공포를 느꼈습니다. 기자가 의아해하며 되묻자 부앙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저는 지난 시즌 MLS 득점왕입니다. 이곳 LA에서는 제가 왕킹이라고 생각했죠. 소니가 처음 팀에 합류했을 때도 유럽에서 온 레전드지만 여기선 내가 더 잘할 수 있어라는 오만한 생각을 했습니다. 훈련장에서 농담도 하고 어깨동무도 하면서 그저 성격 좋은 형 정도로만 생각했으니까요. 부앙가의 목소리가 가늘게 떨렸습니다. 하지만 화면 속 런던을 보세요. 6만 명이 한 사람을 위해 울고 있습니다. 펩 과르디올라 같은 명장들이 그에게 경의를 표합니다. 저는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저는 그동안 단순히 축구 잘하는 선수가 아니라 살아있는 거인과 어깨동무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가 LAFC 훈련장에서 보여준 겸손함이 사실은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자의 여유였다는 걸 이제야 알았습니다. 데니스 부앙가는 자신의 득점왕 트로피와 손흥민이 런던에서 받은 사랑을 비교하며 뼈아픈 자아성찰을 내놓았습니다. 이는 미국 현지 팬들에게도 큰 울림을 주었습니다. 저는 골을 넣고 제 이름을 알리기 위해 뛰었습니다. 하지만 헌정식에서 소니 형이 한 말을 들어보세요. 그는 자신의 기록이 아니라 팀과 팬을 이야기했습니다. 토트넘이라는 거대한 구단이 챔피언스리그라는 중요한 경기를 앞두고 타팀 소속인 선수에게 마이크를 쥐어줬습니다. 이건 축구 역사상 전무후무한 일입니다. 제가 LAFC에서 아무리 많은 골을 넣어도 과연 제가 떠날 때 LA가 멈출까요? 아니요. 하지만 소니 형은 런던을 멈췄습니다. 그건 골수가 아니라 인격의 차이입니다. 인터뷰의 하이라이트는 부앙가의 비장한 충성 맹세였습니다. 현재 LAFC는 경기가 없는 비시즌이지만 부앙가는 손흥민이 미국으로 복귀하는 즉시 시작될 새 시즌에 대한 각오를 밝혔습니다. 소니 형이 런던 일정을 마치고 LA로 돌아오면 저는 가장 먼저 달려가 짐을 들어줄 겁니다.
웃음. 농담처럼 시작했지만 그의 눈빛은 진지했습니다. 사람들이 우리를 흥부 듀오라고 부른다죠? 다가올 시즌, 저는 제 득점왕 타이틀 욕심을 버리겠습니다. 소니 형이 골을 넣을 수 있다면 저는 기꺼이 미끼가 되고 수비수를 끌고 다니는 unsung hero가 되겠습니다. 런던의 왕이 미국에 왔는데 감히 누가 왕 앞에서 득점을 탐하겠습니까? 저는 형을 보좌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부앙가의 이 겸손하고도 충격적인 인터뷰가 공개되자 미국 축구 커뮤니티는 난리가 났습니다. 저 자존심 센 부앙가가 이렇게 납작 엎드린다고? 손흥민 헌정식이 진짜 충격적이긴 했나 보다. 비시즌인데도 손흥민 존재감이 리그를 씹어먹네 등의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LAFC 내부 관계자에 따르면 헌정식 이후 구단 사무실로 손흥민이 언제 복귀하냐, 개막전 티켓은 언제 오픈하냐는 문의 전화가 빗발쳐 업무가 마비될 지경이라고 합니다. 경기가 없는데도 구단 주가가 오르는 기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몸은 떠나 있지만 런던에서 보여준 위대한 헌정식 하나로 LAFC의 동료들, 특히 자존심 강한 득점왕 부앙가마저 감동과 존경으로 무릎 꿇게 만든 손흥민 선수. 이제 곧 그가 돌아옵니다. 런던의 눈물을 뒤로하고 미국의 태양 아래서 펼쳐질 흥부 듀오의 합작품. 벌써부터 다음 시즌 MLS가 기다려지는 이유입니다.